예수님도 평생에 걸쳐서 사탄의 엄청난 도전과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사탄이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모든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때가 온 것입니다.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첫 번째 작전을 세우죠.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고 예수님을 죽이려 하였지만 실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십 년을 기다린 사탄은 드디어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에 예수님의 모든 삶을 짓밟아 버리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사탄이 예수님 앞에 나가서 이제 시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일 절에 보니까 성령에 이끌려서 예수님이 광야로 나가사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험 받은 모든 사건, 일련의 과정은 누구의 주권 안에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결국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또한 이 시험을 받는 모든 과정이 드러나게 되었는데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사탄이 감히 건방지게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시험할 수 있을까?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 마귀를 가리켜 시험하는 자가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사탄을 가리키는 말이 무슨 말이라고요? 시험하는 자. 사탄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시험하는 자입니다. 사탄은 시험에 최적화된 존재이고 기회만 되면, 어떤 상황만 벌어지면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 위하여 믿는 자들을 시험하는 그 존재가 바로 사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늘 영광 보좌에 계셨다면 덤빌 수 없었겠지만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사탄에게 있어서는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저 예수 한 사람만 시험에 걸려 넘어뜨리게 하면 이제 모든 것이 끝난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아마 예수님께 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은 어떤 시험인가? 첫 번째 시험은 바로 물질적인 시험이었어요. 물질적인 시험. 사탄이 처음에 흔드는 시험의 패턴은 바로 물질입니다. 이 물질이라는 것은 육적인 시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가시적인 시험이에요. 보이는 시험입니다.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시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 볼 때는 크고 대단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첫 단계인 것이죠. 본능적인 시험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물질적 약점을 이용하여 흔드는 시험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당시 사십 일간 밤낮으로 금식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십 일간, 그것도 그 무더위에서 물을 구하기 힘든 장소에서 금식하신 상태셨습니다. 이 심리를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너 배고프지? 너 지금 기운 없지? 힘들지? 먹을 것을 구하고 있지? 그래, 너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이 돌을 떡덩이로 바꿔서 먹어라 라는 것이 첫 번째 시험이었습니다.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그래, 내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는다면 나의 배고픔이 해결될 것이고 기력이 다시 솟아나게 될 것이니 그렇게 하겠다라고 유혹을 받을 수 있지만, 문제는 바로 무엇이냐면 그 돌덩어리를 누가 준비하였는가? 이 돌덩어리를 떡으로 만들라 하는 주체가 누구인가? 바로 사탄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배고파도 먹지 말아야 될 음식들이 있지요. 독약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몸을 해롭게 하는 것을 먹어서는 안 되듯이 예수님은 사탄이 주는 이 달콤한 유혹을 끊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은 첫 번째 시험을 이겨나가십니다. 떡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떡은 필요하지만 떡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이지 사탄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 가운데에 먹고 사는 문제, 가시적인 문제, 육적인 문제, 물질적인 문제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먹고 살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고 있는가? 이것을 묻고 계신 것입니다. 첫 번째 시험을 통과하신 예수님 앞에 사탄은 포기하지 않고 두 번째 시험을 걸어옵니다. 두 번째 시험은 바로 정신적인 시험이었습니다. 내면적인 시험이었습니다. 내면의 욕심, 쾌락, 만족을 이용한 시험이었습니다. 배부르고 등 따시면 어떤 생각이 납니까? 엉뚱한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더 높아지려는 마음, 더 많이 가지려는 우리의 약점을 이용한 문제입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갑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얼마나 했을까? 헤롯이 사십육 년간 무려 천 명의 인원을 동원하여 지은 성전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요세푸스라는 고대 역사가에 의하면 성전 꼭대기에 올라서면 누구나 현기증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 그 높이 올라가는 순간 모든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 쳐다보게 될 것이고 그곳에서 뛰어내린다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영웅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젊은 사람들의 말처럼 슈퍼히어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사탄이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성경 말씀에 보니까 네가 아무리 뛰어내려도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하여 너를 붙들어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얼마나 달콤합니까? 사탄은 우리에게 명예욕을 줍니다. 우리에게 쾌락을 줍니다. 우리에게 욕심을 줍니다. 정당화할 수 있는 내용 또한 주지요. 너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인다며, 너 하나님의 그런 기쁨 가운데서 살아간다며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논리적으로는 참 맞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것을 알기 때문에 이것을 단호하게 거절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주라는 단어를 씁니다. 주, 주. 주님이신데 너의 주님이시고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아무리 세상적인 명예와 권세, 달콤한 그런 유혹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다면 하나님과의 상황 가운데서 문제가 생긴다면 그것은 죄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시험은 더 강력합니다. 세 번째 시험은요, 영적인 시험입니다. 사탄이 지극히 높은 산으로 예수님을 데리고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영광을, 이 천하만국을 다시 내가 네게 주겠다. 그냥 사탄에게 절 한번 하고 엎드리고 매일 하라는 것도 아니고 딱 한 번 아무도 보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절 한번 하고 나면 모든 딜이 끝난다라는 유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입장에서는 매를 안 맞으셔도 되고 십자가를 안 지셔도 되고 피조물의 그런 멸시와 천대를 안 받으셔도 됩니다. 누가 뭐라고 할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 자체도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은 타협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사탄을 가리켜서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인간의 제일된 목적이 뭐라고요? 아무리 나에게 부귀영화, 나의 모든 삶 가운데에 풍요가 있고 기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가운데 장애가 된다면 선택하지 않겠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단호한 결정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 왜 예수님은 마지막에 뒤늦게서야 사탄을 쫓아내실까? 왜 그러실까? 우리로 하여금 이 사탄이 주는 시험의 패턴을 알게 하기 위하여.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바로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시로되 죄가 없으시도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올 모든 시험을 다 이기는 방법, 찾아오는 사탄의 패턴을 알려주시기 위하여 이 모든 시험의 과정을 겪으셨고, 결국 최후의 승리를 통하여 너희도 승리할 수 있다, 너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 가운데 담대히 살아갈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번 한 주간 혹시 물질의 문제로 말미암아 시험 나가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어떤 욕심에 사로잡혀서 시험을 겪고 계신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세상을 호령하고 세상 가운데에 왕노릇 하고 싶은 그런 욕심에 사로잡힌 성도들이 있다면 한 주간 예수님처럼 말씀을 통하여 승리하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